안녕하세요. 문샘이에요. 지난번 10진법과 12진법 다루었을 때 하루가 왜 24시간인지에 대해서도 한번 다뤄볼 거라고 했었잖아요. 오늘 조금 구체적으로 6개의 소제목으로 나눠서 한번 간단하게 설명할 수 있도록 노력해 볼게요. 먼저 한달은 왜 30일이고 1년은 왜 360일인가? 원은 왜 360도인가? 1시간은 왜 60분인가? 하루는 왜 24시간인가? 하루가 10시간이었던 적도 있다. 일주일은 왜 7일인가? 이렇게 6개의 소제목이에요. 자, 먼저 한달은 왜 30일이고 1년은 왜 360일인가? 기록으로 남겨진 가장 오래된 문명 중 하나인 수메르는 천문학이 발달했는데 달이 차고 기우는데 30일이 걸린다는 것을 관찰해서 그것을 한 달로 삼아서 한 달이 30일이었고요. 이것이 12번 반복되면 계절이 한 바퀴를 돌아 1년이 된다는 것을 발견했어요. 그래서 수메르인들의 1년은 12개월 360일이었죠. 이것이 태음력의 시초이고 오늘날의 음력과 큰 차이가 없어요. 원은 왜 360도인가? 수메르인들은 수학에서 원을 계절이 한 바퀴를 돌아오는 1년과 같이 여겨서 자신들이 1년을 360일로 나누듯이 원을 360도로 나누었고 지금도 우리의 원은 360도로 구분되어지고 있어요. 1시간은 왜 60분인가? 수메르인들과 수메르를 계승한 바빌로니아인들은 원의 반지름을 한 변으로 하는 정삼각형을 원 안에다 작도하면 모든 각이 60도인 정삼각형 6개가 생기는 것을 발견하고 이를 매우 신비롭게 여겨서 60진법도 사용을 했어요. 그리고 이것은 1시간을 60분으로 나누는 데 사용되어서 오늘날에도 우리의 1시간은 60분인 거예요. 하루는 왜 24시간인가? 하루가 24시간인 것과 관련해서는 몇 가지의 설이 있어요. 먼저 수메르인들은 12진법을 사용했죠. 그 이유가 수메르의 손가락 숫자 세기가 한 손가락으로 12까지 셀 수 있도록 발전되었기 때문으로 추정이 되는데요. 수메르인들의 손가락 숫자 세기를 못 보신 분들은 위에 카드를 한번 클릭해 보세요. 메소포타미아 지역에서 발명된 최초의 해시계에도 당시의 진법이 12진법이어서 낮을 재는 해시계는 낮을 12시간으로 나누었고 자연스레 밤의 길이도 같은 길이인 12시간으로 나누어서 합쳐서 하루가 24시간이 되었다는 설이 있어요.
다른 하나의 설은 해시계의 최초 발명이 이집트이고, 이집트는 천문을 관측해서 하루에 동쪽 하늘에 떠오르는 별자리가 24개인 것을 보고 하루를 24시간으로 나누었다라는 설도 있어요. 하루가 10시간이었던 적도 있다. 재미있는 사실은 프랑스가 프랑스 혁명 후에 하루를 12진법에 의거한 24시간이 아니라 10진법에 의거해서 10시간으로 나누는 제도를 시행했다는 거죠. 10진법에 의거한 도량형 통일이 이루어지던 시기인지라 시간도 24시간이 아니라 하루 10시간, 1시간은 100분, 1분은 100초로 나누었던 거죠. 그렇게 하고 나니 기존의 시계를 모두 바꿔야 했는데 새로운 시간에 맞춰서 톱니바퀴들을 제작해서 정확한 시계를 제작하는 것이 그 당시로 쉽지가 않았다고 해요. 무엇보다 그동안 사람들이 가지고 있었던 시간의 관념이 다 바뀌어야 했기 때문에 더 쉽지가 않아서 결국 몇 년 만에 그 제도는 폐지가 되고 말아요. 일주일은 왜 7일인가? 수메르와 바빌로니아에서 음력이 발달함에 따라 하루와 한 달 사이에 있는 단위도 생겨났는데 그것은 조수간만의 차이를 관찰해서 그렇게 했다고 해요. 약 30일간 살이 조금, 살이 조금을 반복하기에 한 달에 4주가 있었고 그것을 77791로 정해서 달력을 만들었었다고 하죠. 그런데 당시 바빌로니아에 잡혀와서 포로 생활을 했던 유태인들도 그 영향을 받아서 7일을 일주일로 하는 달력을 사용했고, 나중에 유태인의 일부가 기독교인이 되고 기독교가 로마에 전파되고 그리고 로마에서 공인이 되고 난 다음에 로마에도 영향을 미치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것이 현재에 이르게 된 것이죠. 문샘이었어요. 다음 시간 만나요. 안녕.